친구들 안녕. 오늘 읽어볼 책은 밥 먹기 싫어해요. 글 조지안 스트렉칠, 그림 장 프랑수아 마르탱, 와글와글 읽기책. 등장인물 루피오트는 키가 작고 갸냘픈 소녀이다. 밥 먹는 걸 싫어해서 엄마 아빠에게 항상 혼이 난다. 부스티 파이유씨 부부는 루피오트의 엄마 아빠이다. 먹는 걸 무척 좋아하고 아주 뚱뚱하다. 루피오트가 잘 먹지 않아 걱정이 많다. 루피오트는 아주 조그만 여자아이예요. 루피오트는 밥을 아주 조금밖에 먹지 않아요. 배고파 하지도 않지요. 루피오트는 부모님과 닮은 데가 거의 없어요. 덩치가 큰 부스티 파이유씨 부부는 둘 다 볼이 통통하고 굵은 팔에 배는 앞으로 툭 튀어나와 있어요. 또 둘 다 먹는 걸 무척 좋아하죠. 고기를 넣은 요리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설탕을 듬뿍 넣은 푸딩을 보면 입맛을 쩝쩝 다시며 어쩔 줄 몰라 해요. 둘은 음식을 만들어 먹는 데에 정신이 팔려서 거의 집 밖으로 나가지도 않지요. 말라깽이 루피오트는 덩치 큰 부모님과 함께 있으면 더욱 조그맣고 더욱 갸냘프게 보여요. 어느 날 아침, 엄마는 커다란 접시에 스파게티를 가득 담아 루피오트 앞에 갖다 놓았어요. 루피오트는 서로 뒤엉켜 있는 가느다란 국수 가락을 빤히 보았어요. 먹고 싶은 마음이 조금도 없었어요. 루피오트, 왜 그렇게 보고만 있니? 엄마가 한숨을 지으며 말했어요. 루피오트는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배고프지 않아요. 그러자 아빠가 엄한 표정으로 루피오트에게 말했어요. 어서 먹어라. 먹지 않으려면 네 방에 들어가 있어. 루피오트는 하는 수 없이 방으로 들어갔어요.
점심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번에는 커다란 접시에 으깬 감자 샐러드를 가득 담아 루피오트 앞에 갖다 놓았어요. 접시에 담긴 감자 샐러드의 모양이 꼭 언덕 같았어요. 황금빛 나는 커다란 모래 언덕. 루피오트는 포크를 쥐고 감자의 물결 무늬를 만들었어요. 언덕 꼭대기까지 이르는 좁다란 오솔길도 그려 넣었지요. 그러자 엄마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채소밭에서 정성 들여 가꾼 감자로 만든 거야. 루피오트, 맛있는 감자 샐러드를 앞에 두고 왜 장난만 치니? 루피오트는 눈물을 글썽거리며 사실대로 말했어요. 배고프지 않아서요. 그러자 아빠가 호통을 쳤어요. 어서 먹어라. 먹지 않으려면 네 방에 들어가 있어. 날마다 되풀이되는 엄마 아빠의 잔소리에 루피오트는 속이 상했어요. 그리고 방에서 꼼짝 않고 있는 것도 이젠 정말 싫었어요. 루피오트는 감자 언덕 꼭대기까지 나 있는 오솔길을 우두커니 바라보았어요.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언덕 너머에는 무엇이 있을까? 루피오트는 혼자서 황금빛 모래 언덕을 걸어 올라갔어요. 모래는 부드럽고 아주 따뜻했어요. 루피오트는 잠시도 쉬지 않고 모래 언덕을 올라갔어요. 언덕 꼭대기에 다다른 루피오트는 깜짝 놀랐어요. 하얀 야생마들이 바닷가 모래밭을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말 발굽 위로 파도가 치자 흰색 털에 물방울이 튀었어요. 음, 해초 냄새, 짭짤한 바닷바람 냄새, 정말 기분 좋은 냄새였어요. 루피오트는 야호 하고 소리쳤어요. 그러고는 한달음에 언덕을 내려갔어요.
말 한 마리가 루피오트에게 천천히 다가왔어요. 루피오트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말에 올라탔어요. 그러고는 말 갈기를 붙잡고 이랴 하고 소리쳤어요. 말은 앞으로 내달렸어요. 루피오트는 몸이 구름처럼 가벼워지는 것 같았어요. 분홍빛 홍학이 뒤따라와 깃털을 한 개 건네 주었어요. 루피오트는 그 깃털을 머리카락에 꽂았어요. 태양도 강한 햇살을 비추며 따라왔어요. 하지만 루피오트는 뒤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앞으로만 내달렸어요. 그런데 말이 갑자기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물속에서 헤엄치면 기분이 훨씬 좋아질 거야. 루피오트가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말이 껑충 뛰며 뒷발질하더니 루피오트를 물속으로 빠뜨렸어요. 루피오트는 깔깔 웃음을 터뜨렸어요. 루피오트는 실컷 헤엄치고 나서 모래밭으로 나왔어요. 하얀 말은 물속에서 히잉 소리를 내며 껑충거리다가 저 멀리 사라졌어요. 루피오트는 옷을 벗어서 물기를 꼭 짜 모래밭에 펼쳐 놓았어요. 그리고 자기도 그 옆에 누웠어요. 음, 따사로운 햇살이 온 몸을 감싸주네요. 루피오트는 옷이 다 마를 때까지 낮잠을 자기로 했어요. 잠에서 깨어났을 때 서늘한 기운에 몸이 부르르 떨렸어요. 해가 벌써 많이 기울었어요. 루피오트는 얼른 옷을 입었어요. 그런데 배가 조금 아픈 것 같았어요. 꼬르륵 꼬르륵 뱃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루피오트는 혼자 중얼거렸어요. 배가, 배가 좀 아픈 것, 아니, 고픈 것 같아. 루피오트는 뱃속에서 나는 소리를 다시 들어보고는 말했어요. 정말이네. 배가 고픈 게 틀림없어.
루피호트는 서둘러 언덕을 넘었어요. 그리고 의기양양하게 식탁으로 돌아왔어요. 루피호트는 식탁에 앉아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엄마, 아빠, 저 배고파요. 엄마 아빠는 깜짝 놀랐어요. 루피호트가 배고프다고 하다니? 엄마는 다 식어버린 감자 접시를 치우고 재빨리 프라이팬에 달걀을 깨뜨려 넣었어요. 그동안 아빠는 식탁 위에 깨끗한 접시를 갖다 놓았지요. 잠시 후 먹음직스러운 오믈렛이 접시에 담겼어요. 엄마가 어서 먹어라 라고 말할 필요도 없었어요. 루피호트가 허겁지겁 오믈렛을 먹어치웠으니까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어요. 루피호트는 다시 밥 먹기가 싫어졌어요. 그러자 아빠는 루피호트에게 방으로 들어가라고 소리쳤어요. 루피호트는 앞에 놓인 접시를 빤히 바라보았어요. 접시에는 탐스러운 꽃 양배추가 한가득 담겨 있었어요. 정말 신기해. 꼭 하늘에 떠있는 구름 같아. 루피호트는 포크를 들고서 조그만 구름들을 건드려 보았어요. 이 구름을 타면 어디로 갈 수 있을까? 루피호트는 혼자서 구름 나라에 가보기로 했어요. 잠시 후 여행에서 돌아와서는 틀림없이 이렇게 소리치겠죠. 엄마, 아빠, 저 배고파요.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